어? 아이 진짜! 아 타이밍 너무.
오늘장이 용암에 닿아서 발버둥치면 낙지볶음인가요?
<laughs> 솔직히 요 맵은 잘 만든 맵이야. 약간 벽만 맵이긴 한데 잘 만들었어 이거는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맵은 아 이번엔 무난한 맵이네요. 히히 못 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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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예상 못했어. 어. 어, 어, 오. 큰일 날 뻔했다. 아, 아, 참지. 사 분.
야생 고슴도치 두 마리가 배관공을 습격, 살인 고슴도치에 대한 사살령 허가.
어딨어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어? 아, 씨앗, 어. 씨앗 줘야 되네. 씨앗이 안 주워져. 그렇지. 혹시 모르니까. 아우! 아, 진짜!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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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 어! 오, thank you, thank you. 자, 일단 뒤로 가고요. 내가 갔네요. <laughs> 아, 진짜. 저건 언제 심어놨어? 아, 진짜. 어?
자, 날아가는 거 뻔히 알고. 삼 타 평타. 그렇지. 타이밍에 맞춰야죠. 이거는 감각 능력. 아유, 늦었다. 일단 로이는 가, 일단 로이는 둘째 치고. 자, 일단 루이지 보내고. 루이지는 일단 보내고. 야, 루이지를 먼저 보내야 돼. 이래야 그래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. 어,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? 아, 잡을 타이밍이 딱 나왔는데. 살짝 빠지고. 어, 어, 어? 어? 이거. 어, 오씨. 큰일 날 뻔했다. 에반데? 어차피 스톡을 갖고 올 거잖아. 다시 보내고 <laughs> 또 가져와. <laughs> 저럴 것 같은 예상을, 예상을 느꼈지. 한 명만 달려! 그렇지! 어, 예. 많이 있었잖아요. 타겟 부수는 것도 안 나왔어, 이번에. 타겟 부수는 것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미도리님 랜덤으로 프린이 나왔습니다. 자, 나의 목표는 단 하나. 어? 아, 이거 이번에 그거구나. 작아지는 맵.
어? 이게 이제 밀면서 오는 거죠. 자. 아! 아, 뜨거워! 덤벼라. 어? 그렇지! <laughs> 자, 리자몽 날라가고요. 난 진영 파괴를 한다. 아, 이거 어떻게, 아, 됐다. 아씨. 저거 맞으면 안 되는데? 와! 자, 던지고요. 어? 아이, 진짜! 아, 타이밍 너무!
오늘장이 용암에 닿아서 발버둥치면 낙지볶음인가요?
<laughs> 저기, 씨. 아, 씨발. 드림 미친. 아니. 아, 아, 미친 드림 진짜, 씨발. 아이씨, 아, 미친 생각, 생각 못했는데, 씨. 아, 개웃기네, 진짜. 아, 야, 기습으로 그러기야? 아, 진짜 존나 웃기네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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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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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웃겼다, 씨. 아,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어이가 없어서 웃겼어. 어이가 없겠어. 아, 왜 내가 붙였니, 이거? 아, 일 비트 감사합니다. <laughs> 일 비트 고마워요. 아, 복귀. 그렇지, 복귀. 아.
튀어나가는 건 볶다가 너무 세게 볶아서 철판 밖으로 튀는 거임.
아, 진짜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이씨. 아, 웃겨갖고 뭐 할 말이 없다, 씨.
아, 웃겨서 진짜 할 말이 없네 진짜. 아씨. 아, 진짜 드립 진짜. 아. 아니 내가 아무리 오래 오래 홈파왕님하고 오래 지내긴 했었는데, 아, 이렇게 생생하게 드립치는 건 진짜 오랜만이지. 아, 웃겨라. 웃겼다, 웃겼다. 아, 어, 어. 방 아이디어? 꽉 찼어요 지금. 방 지금 꽉. 아, 잠깐만, 그러면 나도 껴야 되는 거야 그거? 네, 유튜브 디스코드 있고요. 만약에 디스코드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메일로 보내주시면 돼요. 여기 맵은 왠지 딱 봐도 또 마더 시리즈인데? 노래도 마더 노래고. 아, 규카츠는 줘. 토너먼트 연습도 나쁘진 않겠는데, 글쎄, 그렇게 하면은
솔직히 저거 포켓몬은 자에피추밖에 기억 안 난다. 너무 강렬했음.
맞네. 와, 페르소나 저거 딱 소환하고 딱 날라가네요. 날라가고요. 일단 아직 이십오 분 남았으니까 생각을 좀 해볼게요, 좀. 그러면 대진표를 또 짜야 되는데.
블라님은 솔직히 규카츠 너무 좋아. 아니 난 진짜 규카츠 왜, 왜, 왜 하필이면 규카츠야? 아니 뭐 규카츠 못 드신 거예요? 뭐 왜? 아니 뭐 규카츠 이야기를 하도 많이 하셔갖고 무난한 종점 맵으로 부탁해요. 무난한 종점 맵으로. 무난한 종점. 아이 숙성정어리 토리, 통조림은 그건 스루드루 테리밍 그거는 못 먹는 거야. 그냥 종점 꺼내요. 종점. 좀 제정신 아닌 종점을 좀 부탁해. 자, 그 와중에 레드팀 지금 스톡이 어 레드팀 스톡이 지금 여섯 개네요. 자, 레드팀 스톡 여섯 개. 자, 블루팀 지금 완전히 골로 가고 있어요, 지금. 규카츠 최면 종점 맵이, 예? 그 최면이에요, 그게요? 어디가? 근데 그게 왜 최면이 종점 맵인지 모르겠어. 인생 종점. 인생 종점은 그거잖아. 골로 간 거잖아, 결국에.
저거 아이스클라이밍 슬프다고 생각했는데 잘 생각해보니 조직폭력배네. 조직적으로 움직이면서 연장으로 두들겨 패는 거 봐라.
그러게요. 빠따를 두 개나 갖고 있어요. 날릴 때. 나 봤어. 봐봐. 빠따를 두 개나 갖고 있어. 이게 팀이. 자, 열 시까지만 끝. <laughs> 아니, 자꾸 얼굴 비교하지 마요. 기분 나빠 그런 거. 어? 혼난다. 자, 이번에는 페이퍼 마리오인가 보네요. 페이퍼 마리오에서 이제 어떤 보스가 루이지 흡수에서 나오는 보스죠, 얘가. 그 어떤 보스는 저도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. 아니, 맵한테 심한 말이 하는데 나도 상처받는다고, 이 인간아. 아이, 정말 진짜. 아, 디맨이에요? 그 와중에 엠크님. 어, 잠깐만. 클라우스님, 저거 그거 아니에요? 그거, 그 포켓몬 호크, 호크나이퍼인가? 그 알로라 스타터, 스타터 걔 아닌가? 자, 일단 블루팀. 자, 레드 블루 한 명씩. 어, 모크나이프 맞죠? 어, 그럴 것 같더라.
내가 해본 마리오는 유슈마가 마지막이라 저런 게 뭔지 모르는 데스.
저거는 위로만 나왔던 게 거예요. 위, 그, 위 슈퍼마리오, 페이퍼 마리오 그거거든요. 페이퍼 마리오가 원래는 닌텐도 육십사에서 알피지 형식으로 나왔다가 요게 아마 이제 이제 횡스크롤 액션 알피지로 바뀌었던 걸던가? 그 이제 턴제수 좀 바뀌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. 근데 나름 재밌어요, 저것도.
그래, 뉴스마가 근데 디에스 나오고 나서 위가 나오지 않았었나 그때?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가 디, 닌텐도 디에스로 먼저 나왔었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위 나오고 해서 아마 나왔을걸요 아마? 음, 그 페이퍼 마리오의 특유의 그 느낌이 원래는 그니까 육십사를 했던 분들은 기억을 해요. 원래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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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 어? 음. 원래 페이퍼 마리오는 원작이 이제 육십사로 하셨던 사람들은 그거 그 있었는데 이게 이제 턴제에서 바뀌니까 좀 바뀌었지. 그래서 좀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어요. 아 근데 저기 끼는 자리야 저게? 되게 잘 끼네. 어 빠지셨. 어? 어? <laughs> 해강님. 아 해강님 저기서 어? 지금도 턴제예요? 바뀌어서? 음 턴제였구나. 저것만 턴제 아닌 걸로 아는데 위판만 턴제 아니지 않아요? 그러다가 이번에 또 다시 한번 또 페이퍼 마리오 나와서 이제 그걸로 한 걸로 아는데. 네, 위판만 턴제 아니잖아. 옛날 그거 재밌게 재밌어 보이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플스 투밖에 없었거든. 하고는 싶었는데 다른 거 게임도 하고 싶고 그랬는데 할 수가 없어서. 자, 어느덧 사십오 초 돼갑니다. 네, 엠프님 거지. 저 보면 보니까 루이지잖아. 너무 오래 걸린 거 아니야 이거?
아, 어딜 들어가는 거야 이 사람들아. 어머, 어딜 들어가세요. <laughs> 저기 뭐야. 어이씨. 자, time up. 자, 일단 스톡이 많은 블루팀 이겼네요. 자, 일단은.
See you next time.